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저희가 Visual Studio Code를 한번 써봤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저희가 쭉 이어갈 수 있는 하나의 그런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자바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한 디렉토리를 여기로 선택을 할 거예요. 이제 work에다가 다른 프로젝트를 만들 건데, 이제부터 저희가 프로젝트를 만들겠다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여기에 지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낱개로 있는 그런 방식으로 파일을 관리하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겠죠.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겠다. 그러면 일단은 파일들을 그 프로젝트와 관련된 것만 이렇게 묶어 놓을 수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프로젝트 관련된 다양한 이제 도구의 힘을 빌리려면은 거기에는 이 도구가 쓸 수 있도록 하는 데이터 파일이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저는 여기에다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저희가 Visual Studio Code를 열면 돼요. 여기에다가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추가 옵션 눌러서 여기에다가 코드 열기. 자, 이렇게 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 work라는 디렉토리가 보이게 되고요. 이 work 디렉토리 안에 얘가 보이는데 너무 글자가 작으니까 일단 저는 이걸 닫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플러스를 좀 몇 번 누르겠습니다. 자, 이러면 조금 더 이제 화면으로 보기에도 큼직큼직한 게 보기가 좀 편하겠죠. 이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자바 개발을 하나씩 하나씩 해도 괜찮은데 그거보다는 프로젝트 단위로 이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보시면은 여기 commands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view 눌러서 보시면은 command를 할 수 있는 팔레트가 열려요. 자, 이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shift 영문자 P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제 명령 프롬프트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마치 윈도우로 따지면 이것과 좀 비슷한 느낌이죠. 이런 것과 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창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command 한 다음에 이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잖아요. 마치 shell창 같은 느낌인데요. Visual Studio Code에게는 이제 이게 바로 하나의 명령어 그 shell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가 자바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자바 관련된 내용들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아까 자바 create 하는 게 나왔었거든요. 자, 이거를 누르시면은 자바 개발할 때 사용될 수 있는 다양한 build 도구들이 보이는데 이 Maven이나 Gradle, Spring Boot는 따로 강의를 열도록 하고요. 지금은 build tool 쓰지 않고 그냥 no build tool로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자바 프로젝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창이 열리는데 이 창은 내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폴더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디다 만들어 줄까라고 하는 거예요. 이 work 디렉토리 여기다 만들려고 할 거면은 그냥 이 디렉토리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선택. 그러면 얘가 물어봅니다. 위에다가 프로젝트명 뭘로 할 거니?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는 자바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하나 만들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창이 또 하나 열려요. 보시면 여기에는 기존에 열려있던 창이고요. 그 자바 프로젝트가 폴더로 하나 생긴 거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자바 프로젝트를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하길 원하냐면은 자바 프로젝트로만 좀 한정해서 코드를 좀 관리하는 게 낫잖아요. 자, 이렇게 하는 게 편하면 이걸 쓰시고 아니면 이게 편하면 이걸 쓰시는데 일반적으로는 이 프로젝트에만 이제 전념하기 위해서 이것보다는 그 폴더 안쪽에 있는 걸 보는 게 훨씬 바람직하겠죠. 자, 이걸 다음에 또 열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보시면 지금 만들어진 폴더가 이거거든요. 자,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은 추가 옵션, 거기서 코드를 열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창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창이 열리면 아까와 똑같은 창이 열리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코드 작성할 수 있는 거예요. 보면 기본적으로 소스라는 폴더 안에 app.java라는 파일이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고쳐나가시면 되는데, 항상 이 프로젝트를 열고 나면은 이렇게 뭔가 작업을 하고 나서 이게 지금 동작하는 게 조금 이따 열리거든요. 아마 닫았다 다시 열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면서 작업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다렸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클릭하시면은 Hello World가 밑에 뜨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맞죠? 이제 우리는 여기다 코드를 작성해야 될 건데요. 자, 그럼 저희는 프로젝트라고 하는 걸 지금 새로 만들었다고 했는데 이제 뭘 만든 거냐면은 이걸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탐색기로 한번 가볼게요. 보시면은 이제 소스 폴더가 있는 곳이 있고요. 라이브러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빈이 있고요. 이게 이 세 가지가 이제 삼박자인데, 저희가 소스를 작성할 때 다른 사람이 만든 라이브러리를 갖다 쓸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다 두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우리가 컴파일하게 되면은 컴파일하는 것을 둘 곳이 필요한데 그게 빈이라는 곳에 가 있고요. 이거 지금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이거는 Visual Studio Code가 우리가 이제 컴파일하고 실행하고 여러 가지 그 환경들을 이제 구축할 텐데, 그러니까 Visual Studio 환경 설정을 위해서 사용되는 그러한 파일들은 여기다 설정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새로 만들게 될 그런 소스들을 관리하는 그런 디렉토리가 될 텐데, 그런 디렉토리 하나 만든 거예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모아놓는 게 좋잖아요. 그 모아놓고 소스는 여기, 라이브러리는 여기, 그 다음에 컴파일한 결과는 여기, Visual Studio Code의 설정은 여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한 그런 폴더를 하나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부터는 이 프로젝트에다가 이제 소스 코드 하나씩 하나씩 두면서 할 건데, 하나 이제 신기한 건 뭐냐면은 이 빈이라고 하는 폴더에 가보면은 얘가 언제 만들어졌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자, 저게 언제 만들어졌는지 보려면은 제가 이걸 한번 고쳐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Hello World, 이걸 Hello Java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한번 해볼게요. 자, 저장했어요. 지금 저희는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저장만 했는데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는 내가 뭔가를 변경을 하고 변경한 다음에 저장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제 번역을 해줘요. 네, 컴파일 타임은 이렇게 내가 저장을 하면 컴파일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